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분양정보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화양리 사백오십사 다시 이 번지 일원에 들어온는 평택 화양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평택의 주거중심지로 개발 지속 중인 총 이만여 세대의 화양지구에 들어오며 센트럴파크라는 이름에 걸맞게 화양지구의 중심에 위치하여 상업지구와 근린공원을 가장 가깝게 이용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화양지구 내 입지는 굉장히 좋은 편으로 단지 내 초등학교가 있으며 주변은 상업지구와 근린공원으로 조망권 확보도 좋습니다. 중심 상업지가 인접하여 마트, 학원, 병원 등 생활인프라가 편리합니다. 주변 현화지구, 송담지구로의 접근성 또한 우수하며 서평택 아이씨, 오성아이씨 등을 통해 광역이동 또한 편리합니다. 포승산업단지, 황해경제자유구역 등 많은 산업단지가 근처에 있습니다. 화양지구 서쪽으로는 포승지구 개발, 동쪽으로는 안중역세권 개발 등 양쪽으로 평택 개발을 앞당기고 있는데요. 주거중심지의 화양지구에서 가장 살기 좋은 서희스타힐스라면 어떨까요? 안중역 케이티엑스로 인하여 서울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하는 서울로의 접근성도 좋은 집. 주변 산업단지와의 출퇴근 거리도 가까워 뛰어난 직주 근접을 보여주는 집. 화양지구 내 입지로 대장이 될 아파트 평택 화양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입니다. 모델하우스에 방문해주셔서 서희스타힐스만의 유닛을 관람하시고 중도금 전액무이자, 발코니 무상확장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